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뉴페이스 모셨어요.
네, 네,
반가워요.
음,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자,
<laughs> 반가, 반가.
<laughs> 네.
누구냐면 사실 우리 입시 읽어주는 엄마 원년 멤버 중에 한
음,
아, 네, 맞아요.
분이시잖아요. 그쵸?
네네.
따님을
음,
네,
외대부고에서 서울대 공대.
네,
네, 외, 그래서 이제 외대부고 학부모를 한번 모시고, 외대부고
네,
음,
워낙 전국 일 등 학교고, 어, 다 정말 관심이
네.
음,
많으니까 진짜 제, 제일 궁금했던 거.
음, 네,
외대부고 가면 대학을 어떻게 가지? 이게 진짜 궁금해요. 그래서 오늘 그거 한번, 예.
음.
음, 네네.
완전 전문가 아니세요?
음. 그러니까 외대부고, 외대부고 컨설팅을
어, 어, 예. 어,
예, 예.
하시잖아요. 그쵸?
네, 굉장히 오랜 기간 예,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예.
외대부고. 예.
그래, 그래서 외대부고가 좋은 학교라는 걸 알고 따님을 외대부고를 보내신 건가요?
음,
어, 외대부고가 분당에서는 예, 굉장히 가까이 있기 때문에 또
음,
음, 음.
어, 외대부고를 예, 이제 이렇게 연구를 해서 예, 이렇게 보내게 된 케이스가 된 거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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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 외대부고가 자연계 비중이 좀 높잖아요.
네, 네.
얼마 정도 돼요?
지금 현재는 외대부고가 약 칠, 열 반 중에서 약 일곱 개 반 가까이, 예, 예,
오, 칠십 퍼센트.
와,
육, 예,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사이가 어, 자연계의
음, 그래요? 어, 어,
음.
지망이지만, 원래 외대부고는 어, 인문, 자연, 국제가 고르게 한 몇 년 전부터 자연계 선호 현상에 의해서 자연계가 점점 사실은 의대 강풍 때문에 더 심화된 것 같긴 해요.
네, 네, 음, 음, 음.
음.
많이 가긴 가요, 의대를?
음, 네. <laughs> 의대를 굉장히 많이 가기도 하지만 의대만 많이 가는 게 아니고 서울대와 의대를 예, 두 개 다 선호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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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좀, 좀 다르긴 해요.
그러면, 음, 그러면 좀 궁금한 게 예전에는 외대부고가 인문계열 따로 뽑고 자연계열 따로 뽑고 국제도 뽑았잖아요.
예. 예. 네. 예. 네.
세 개 트랙으로 뽑았었는데 지금은 그게 다 통합된 거예요?
네, 지금도 현재 네. 아, 지금 통합이라 하더라도 인문자연 국제 세계 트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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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면 그걸 어떻게, 어, 그 자소서나 이런 데 녹여내야 되는 거예요?
어. 네, 자소서나 예, 자소서에 내가 어, 인문을 어, 어떤 분야를 공부해서 어떤 파트의 진로를 결정하고 싶다.
음.
그래서 어, 이렇게 되면 인문, 자연, 국제 이런 식으로 예, 진행이 예, 되는 거에서 자소서에서 본인이 원하는 진로 그리고 그에 따른 인문, 자연, 국제 이렇게 예, 어, 이 학년 때부터 나누어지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뽑기는 통합으로 뽑는데 자소서를 통해서 얘가 인문계열인지 자연계열인지 뭐 국제계열인지 색깔을 드러내야 된다.
네네네. 자연, 네. 네네.
그렇죠. 음.
색깔을 드러내야 되는 거죠.
음.
네.
국어에서 사실 뭐 전국 일 등 학교니까 다 가고 싶은 학교인데 고등학교 그 학교에서 대학을 어떻게 가는지에 대한 거가 진짜 궁금하거든요.
네. 음, 네.
따님은 정시로 간 걸로 알고 있어요. 그쵸?
네, 네.
서울대 공대 기계공학과, 그쵸?
네. 네, 네, 네.
예, 그리고 어, 의대도 합격했어. 그쵸? 정, 순천향 의대 합격하셨는데, 근데 지금 같으면은 순천향 의대 가지 않아요?
네, 네, 네. 네.
그럴 것 같은데.
그래도 센
예, 예.
아, 네, 근데 지금도 아마, 어, 본인이 가겠다고 하면, 뭐, 저는 크게 상관없이, 예, 가라고 하겠지만, 어, 본인이 안 갈 것 같아요.
학교잖아. 응, 응.
네, 네,
아, 졸업하고 로스쿨 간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맞아요.
음, 음.
네네.
그 특이한 이력이네. 그 공대에서
네,
맞아요. 예, 예.
변호사 진로를
예, 공대에서
네.
하, 설정하기 한 계기가 좀 궁금하거든요.
어, 일단은 이제, 어, 고등학교 때는, 어, 이제 비교과 활동이라든지 또는 본인의 생각은 의대군에 맞춰져서 이제 음. 공부가 진행됐어요. 그래서 한 두 개 정도 틀려야 되는데 세 개 틀렸으니까 수능 전 과목에서 어, 그러면 어, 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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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수능 전 과목에서 세 개 틀렸어요? 거의
수능 전 과목에서
엄청
대박.
세 개 틀린 거예요.
잘했는데.
예.
그러면 의대 가는 애는 만점이에요? 아니, 서울대 의대 만점이에요?
어, 그게, 그게 해마다, 해마, 해마다 난도에 따라 좀 틀리는 것 같긴 해요.
세 개 틀렸는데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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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 당시에, 에, 어, 영 점 얼마 가지고 달라지니까 한,
일 점, 일 점 가지고도 완전히 학군이 달라지니까. 맞아. 어, 어.
이러니, 이러니 입시가 피가 마른다는 거구나.
어, 두 개 정도, 예, 두 개가 서울대 의대 합격군이었었어요.
음, 음,
예, 세 개 틀렸어요.
음,
전 과목에서. 예.
음,
정시를 상당히, 어, 잘 본 편이기는 해요.
음, 음.
예, 음,
근데 이제 외대부고는 음, 가서 어, 이제 내신이 어느 정도 있어야 몇 등급대에 있어야 그 서울대를 쓸 수 있는 건가요?
예, 예, 네. 일단 서울대를 쓸 수 있는 거는 약 삼 점대까지는 서울대가 예, 합격, 물론 학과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합격 가능성에 예, 들어올 수 있는 삼 점대, 삼 점대 후반까지, 예,
삼 점대 후반까지도? 어, 제가 듣기로는 삼 점대 후반 삼 점 오 정도 되면 어, 위험하다 이렇게는 들었는데 좀 바뀌었겠죠.
네. 어, 삼 점대까지는 이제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왜냐하면 어, 또 다른 과목별로 어, 등급수가 좀 다르고 하니까 평균 등급 삼 점대이기 때문에 뭐 수학이 일 등급이다, 뭐 이 등급이다 이렇게 되면 서울대가 안정적으로 좀 더, 예, 서울대는 수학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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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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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굉장히 어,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예, 가산점도 있고 하니까, 예.
음,
그래서 보통 서울대는 삼 점대면 서울대를 합격 가능하다라고 저희가 어, 생각을 하는 거고,
음.
내신이 치열하군요, 엄청.
어, 내신 굉장히 치열하죠.
예.
정말 어, 극상위권에 또는 최상위권의 내신은 정말 치열하고 공부를 너무 잘하는 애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근데 어땠어요? 따님은 처음부터 정시로 들어가려고 생각한 거는 아니고 이제 수시로 좀 준비를 하다가 정시로 갈아탄 거잖아요.
음, 네.
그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어, 근데 사실은 처음부터 제 마음은 정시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외대부고를 들어가서 공부를 잘하는 거는 쉽지 않다는 거는 저는 당연히 알고 있겠죠.
아, 아, 음,
예, 예.
음, 음,
그렇지만 외대부고를 선택했기 때문에, 예.
음,
그래도 이제 내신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게,
음, 음,
그렇지. 응,
예,
음, 음,
응.
중요하다.
맞아요. 어, 어.
예. 그리고 정시를 한다 하더라도, 어, 수학하고 그다음에 국어, 예.
음, 음,
음.
또는 같은 과목은 어, 내신에도 예, 일 등급을 받도록 삼 학년 때까지 계속 노력을 했어요.
음,
아, 그러면은 내신에서도 주요 과목은 수학, 과학?
예. 주요 과목은, 주요 과목은 예, 예, 수학하고 특히 과탐, 예, 등급수가 내신 과목에서
음,
음, 음,
높았어요. 거의 일 등급에서 예, 삼 등급 이내에는 한, 예, 거의
음.
음, 음.
들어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우, 되게 잘했네.
예,
네.
매일 그래도 학교에서 하는 활동들도 적극적으로 아마
공부했죠.
음,
굉장히 화려했을 것 같은데요.
어, 이과는 화려하게 활동을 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일단은 공부
음,
적극적이죠.
자체가 어, 중요하고 하나 연구를 선택하게 되면 그걸 삼 년간 계속 집중해서 어, 이렇게 약간 어떤 결과물을 예, 논문을 이렇게 쓴다거나 어떤 큰 어, 논문대회 에스씨아이나 이런 데를 나가도록 노력하기 때문에 하나를 집중해서 하지 화려하게
음, 음, 음,
음, 음, 그렇지.
여러 어, 활동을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여러 개를 다, 여러 개를 다. 그러니까는 여기에서 다 나눠 먹, 나눠 먹는 거예요. 과목, 그쵸? 지금 따님이 수과학 부분에서 일, 삼 등급을 계속 유지했다는 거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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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그런 괴물 같은 애들이 또 언어 쪽에도 있을 거고 영어 쪽에도 있을
네,
음,
거고, 그쵸? 이게 다 나눠져 있으니까
네, 네.
음.
다 잘하기가 힘들겠구나.
다 잘하기 힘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 다섯 명은 다 잘하는 것 같아요.
음. 뭐 어디나 괴물들은 있으니까.
<laughs> 다섯 명 정도는 그냥 다 잘하는 것 같기는
<laughs>
그니까, 예, 예, 예.
해요.
아니, 어디나 괴물은 있어.
어, 맞아, 맞아. 흔들리지 않는.
예, 흔들리지 않고 그리고 원래 공부를 굉장히 잘하는 애들이 정말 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수시 언제부터 정시로 가야겠다?
예.
이렇게 딱 정하셨어요?
어, 일 학년 내신을 딱 받고 아, 정시다라고는 생각을 했어요.
솔직히 말해봐요. 일 학년,
마음속으로
예.
일 학년 내신이 어땠는데?
어, 일 학년 내신이, 예, 뭐, 예를 들면, 어쨌든, 뭐, 일, 이, 삼, 사, 오, 다 있어요.
아,
<laughs> 예,
다양하게.
과목별로?
그치,
어, 어,
예, 일, 이,
그치.
그러겠지.
삼, 사, 오, 육, 칠도
<laughs> 어, 어,
예.
있어요, 칠도.
어, 어.
예, 다양하게 있었을 때, 어, 여하튼 이거는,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
음,
어, 전교권은 아니니까, 어, 이제 수시를 해야 되겠다.
아, 아.
마음을 먹었지만, 그래도, 어, 예, 수시를 계속 도전하는 거고, 학교에서는 또 수시를 또 계속 하는 게
음. 마음속으로는, 음, 음.
그쵸. 아니, 외대부고 프로그램이 얼마나 좋아.
좋다고 생각을 하니까, 예. 예.
정말 좋잖아.
따님의 성향이 내가 알기로는 그, 그 성향이 수시형이 아니라 정시형이라고.
네. 네.
어.
저 생각도 정시형이에요. 왜냐하면 어, 다양한 활동을 하나, 하거나 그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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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것보다는 공부 딱 하나를 잡고 공부를 하는 거를 약간 더 수시, 예, 좀, 좀 더 좋아하는
응, 응.
아, 아, 좀 더 집중하는구나.
것 같아요. 예, 예, 집중하는데 어, 다양한 활동보다는 그냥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좀 더 하는 게 본인한테 좀 더 맞다.
예, 예, 예. 음, 음. 아, 그 얘기 들으니까 저희는 또 호기심이 많거든요.
음, 네.
<laughs>
<laughs> 많지.
<laughs> 네. 어, 어, 네.
어, 진짜. 다방면에. 아, <laughs> 지금 그 얘기를 하시니까, 아, 음, 나는 왜 얘를 그냥 정시로 보내야지 생각을 했는데,
응,
어,
아, 그게 아니고 그냥 단순,
응. 아, 아드님도 정시로 보내려고?
네.
정시, 어, 어, 저도. 왜냐 학교 딱 들어가자마자
그렇지.
어,
낙생고
학교에서는 우리
어.
정시.
학교는 정시학교다.
아, 맞아. 낙생고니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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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시학교죠.
근데 정시,
처음부터.
정시학교니까.
정시로도 서울대 의대 갔을 거야.
아, 아, 근데 워낙 공부를 잘하니까.
예.
응, 응.
어, 어,
아, 그랬는데 이제 지금 선생님 얘기하는 거 얘기 들어보니까 아, 그래, 맞아.
예,
<clears throat> 한 곳에, 한 군데다가 얘가 집중을 해야 되는데, 워낙 어디로 튈지 몰라가지고, 그런 경우는, 아, 그래서 수시로 갈 수 있었나 싶기도 하네요.
어, 예. 어, 그래서 약간 성향이 좀 있는 것 같긴 해요.
예, 예.
그래서 어, 인문이나 국제 학생들을 보면 굉장히 어, 액티비티라든지 이런 걸 좋아해요.
음, 음.
근데 예, 이과 학생들은 대부분 책상에 앉아 있는 거 좋아해요.
맞아, 맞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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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앉아서 뭘 하나를 하면 집중적으로 오랜 기간, 예, 오랜 기간 뭐 한 뭐 열 시간씩도 앉아 있는 경우도 있고, 예, 이런 식으로 그 하나에 몰입해서 그 문제를 계속 집중, 집중적으로 파고들거나 해결하는 거를 좀 좋아하는 어, 성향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과는 정시에서도 굉장히 좀 강하지 않을까.
어, 어. 아, 오랫동안? 어이구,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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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 그러면 그 외대부고는 기숙사 생활 하잖아요.
네. 예, 맞아요. 네네.
하면은 그 안에서 애들도 또 나름대로 스트레스가 있겠지만 그, 그에 불구하고 또 재밌는 에피소드도 꽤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괴물 같은 애 많다고.
어, 괴물도 많지만, <laughs> 어, 굉장히 애들이 <laughs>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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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노는 애들도 많아요.
아, 진짜?
재밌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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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게 엄청,
그래? 재밌게?
아니, 공부를
어,
예.
하면서 놀아?
어, 물론 이제, 어, 공부만 하는 아이도 있고, 예, 그냥 공부도 많이 하면 조금 노는 아이도 있고, 많이 노는 아이도 있어요.
음,
외대부고 애들은 어, 중학교 때 다 일, 이 등 하던 애들이 가는 거잖아요.
대부분이 이제 전교권 애들이 가는 거죠, 사실은.
어, 예. 그러, 그러면은, 그런데 이제 그런 애들만 모여 있으니까, 그러니까 가서 멘탈이 대부분이 깨질 것 같아.
네네네. 예. 음.
예, 예.
멘탈이 어, 강한 타고난 강한 아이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멘탈에 약간 충격을 받게 되죠.
그러면 이제 그거를 애들이 잘 극복을 하나요?
예.
제자들도 많으실 것 같고, 또 따님도 그-
네.
어때요? 음,
네.
있으니까 이제 들어가서 성적이 중학교 때처럼 안 나올 게 뻔하잖아요. 그러, 그러면 이제 걔네들이 어떻게 전에 그걸 잘 수습을 하고, 어, 또 이겨내는지 좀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서 좀 얘기해 줘봐.
당연하죠, 일반적으로. 예. 이런, 어, 삼 등급까지는 나오겠지 하지만 <laughs> 대부분이
음, 음,
아, 삼 등급.
삼 등급을 나오기도
음,
어, 어디든 어, 오, 육, 칠 등급 다 있는 거니까 외대 보거라 하더라도.
굉장히 어렵죠. 예, 구 등급까지 있으니까. 예,
어, 어, 어,
어.
예. 그리고 정말 어, 아, 내가 정말 공부를 못하는 거구나 이런 걸 이제 굉장히 느끼게 되면서 예, 예, 구십칠 퍼센트는 아니 뭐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이제 경험한다고 봐야 되겠죠.
음, 다 그걸 경험하는 거지.
자기가 원하는 목표치에서.
음, 음,
그러면 어, 자존감이라든지 또는 어, 급속도로 불안정하게 되면서 어, 시험 기간에도 어, 공부를 다 해야 되는데 중학교 때처럼 다 하지 못하니까 굉장히 불안하고 이러니까는 더 조급하고 멘탈이 문제가 되고 어, 이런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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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그러면,
바람이 하도 불어서 자리를 좀 옮겼어요.
네, 바람 너무 불었어요. 네.
<laughs> 우리 아까 어디까지 얘기했어요?
<laughs>
아,
어, 멘탈 관리를 어떻게 하는가?
멘탈, 그래.
멘탈 중요하죠. 굉장히 멘탈이 문제예요, 항상.
아. 어, 그래서
음,
예.
아까 제가 막 바람이 너무 불어서 멘탈이 무너졌었어.
어, 저도 그래.
<laughs> 어.
<laughs> 예.
그 애들이 그 멘탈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네. 예. 대부분은 이제 멘탈 일 학년 때 다 무너지잖아요.
음.
예, 원하는 만큼의 성적도 안 나오고 또 본인이 학교에 딱 진학을 하게 되면 아, 그래도 내가 중학교 때는 굉장히 잘하고 어, 친구들이 나를 우쭈쭈 칭찬도 해줬는데 가니까 어, 내가 잘하지 않아.
그래, 그래.
<laughs> 그리고 내가 왜 이렇게 공부를 못하지? 어, 부족한 게 왜 이렇게 많지? 어, 이렇게 되니까 성적을 떠나서라도 아, 내가 너무 여러 가지 면에서 부족하니까 좀 멘탈이 약간씩
음.
그래. 얼마나 잘하던
어, 예,
무너져?
애들이겠어.
예, 예, 무너지기 시작하는데 성적표를 받으면 이제 아, 정말 멘탈이 인정하면서 무너지게 되는 거야.
아, 인정. 이제 인정.
예, 인정.
인정.
어, 최소한 일 년에서 삼 년은 어, 그냥 다 내려놓아야 된다.
음.
다시 시작해야 된다. 그래서 어, 다시 시작해야 된다.
정시로 가나요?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는 이제 정시로 가죠.
응, 응. 그러면은 외대부고에서 이제 그렇게 해서 극복을 하면 정시로도 갔잖아요.
음, 음, 음.
지금 현재 애들은.
네네네. 네네네.
그러면은 그걸 인정하지 않고 그냥 계속 간 애들 같은 경우에는
네. 네.
극복을 못 하는 거잖아. 그러면 그런 애들은 어디 가요?
인정을 안 하다가 어, 이제 학교를 인서울에 있는 음, 학교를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지만 가서 이제 또 어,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해서 결과적으로는 뭐 예, 자기를 좀 인정 안 하고 나는 그래도 어, 어, 이건 아닐 거야, 아닐 거야.
다시 해요?
삼 년간 이렇게 약간 인정을 안 하다 보면 삼 년이 훅 가잖아요.
아, 그러니까 빨리 인정하고 빨리 받아들이고 빨리 액션을 취하는 게 중요하구나.
예, 빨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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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액션을 취하고 자기 자신을 내려놓는 연습, 그리고 내가 예, 정말 부족한 게 무엇이지, 그리고 다 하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음, 음.
결과적으로 어, 다 하려고 하는 케이스는 정말 타고난 어, 그런 공부력을 가진 몇몇한테만 해당하는 경우고, 어, 중요한 과목을 어떻게 선택하고 집중할 것인가, 그리고 뭐가 부족한지, 예, 이런 것들을 내려놓고 어, 정말 내가 중학교 과정에 문제가 있었다면 중학교부터 시작하는, 예, 그런, 예, 겸손한 마음이 제일 중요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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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애- 애들한테 맨날 하시는 말씀을 지금 여기서 해주시는 거네요.
겸손?
네, 맞아요. 예.
겸손하라고?
가장 중요한 거는, 예, 어, 내가 공부를 잘한다고 생각하는 순간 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의 학생들은 공부를 잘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네.
공부를 잘하는 애들이 특징이 자기 잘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서울대는 약간 그렇게 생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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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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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서울대 애들의 특징이 저는 이제 서울대 합격한 애들 진짜 막 백 명 가까이 인터뷰 해봤잖아요.
네네네.
근데 걔네들 전부 다 하나같이 하는 말이 어떻게 이렇게 우수하니?
네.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음, 네.
그러면 저 하나도 안 우수해요.
예.
저보다 잘하는 애 엄청 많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저 잘하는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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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말한다. 어,
진짜 정말 자기가 잘하지 않고, 어, 쟤는 너무 잘해. 예, 이렇게 생각하는 아이들은 계속 뭔가에 대한 발전이 있어요.
음,
그런데, 어, 나 중학교 때 잘했잖아. 그리고 부, 어, 또 제 부모님들도, 어, 우리는 잘했는데 옛날, 그리고 계속 옛날 이야기를 계속 하세요.
음, 음. 옛날에? 어,
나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음,
그런 얘기를, 어, 부모님도 하시고, 그 다음에 학생도 그, 그에 대해서 인정을 하지 않고 계속 그런 얘기를 하는 학생은 삼 년이 훅 가잖아요, 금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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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면, 어, 재수를 한다 해도 재수 때 만족한 결과를 얻기는 좀 어려워. 어, 멘탈 관리는, 예, 그러니까 자기를 인정하는 연습을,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구나.
아.
예, 예, 해야 되는 거고, 그걸 하기 위해서 부모님들이나 또는 이제, 어, 부모님 협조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음.
자기를 판단하게끔 이렇게 어, 전문가나 주변에서 이렇게 객관화시키면서, 예, 그리고 안정시키면서 다독거리면서, 어, 그래, 우리 조금 늦게 가도 되지만, 어, 우리가 해낼 수 있고, 어, 난 충분히 할 수 있어. 내가 지금 중학교 때까지는 충분히 그런 기본기를 갖추었기 때문에 성실성이라는 거.